안녕하세요. 원예치료사 안주영입니다. 오늘도 전국에 계신 그 많은 원예치료사분들 강의도 하셨을 거고 또 재료도 준비하시면서 숨가쁜 하루를 보내셨을 텐데요. 이렇게 매일매일 막 달리다 보면은 어느 순간 번아웃이라는 상황에 딱 맞닥뜨리게 되죠. 그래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고 뭔가 되게 심적으로 되게 탈진한 상태, 그런 상태를 이제 번아웃이라고 하잖아요. 원예치료사라는 직업이 사실 누군가를 도와주고 누군가를 되게 이롭게 하고 재활을 해주고 정신적인 회복을 도와주는 일이다 보니까 나 자신은 점점 더 소홀하게 되고 남들만 계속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힘든 상황에서도 대상자분들을 위해서 막 안 되는 것까지 애써가면서 막 재료도 준비를 하고 수업도 준비를 하는데, 그럴 때 있잖아요. 모든 사람들이 내 마음 같지 않아서 성심성의껏 준비해 갔는데 강의도 너무 시큰둥하고 또 재료에 대해서 또 불만도 많이 나오고, 그럴 때는 아, 나는 되게 선의로 열심히 해갔는데 왜 나한테 이런 반응이지? 하면서 좀 되게 억울하고, 또 그런 심경들이 이제 모이고 모이다 보면은 되게 큰 화가 되면서 이게 쌓이다 보면은 이제 번아웃으로 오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아, 나 완전히 아무것도 하기 싫어. 내가 왜 이래야 되는지 모르겠어. 내가 왜 이런 대우를 받아야 되는지 진짜 모르겠어 하면서 진짜 아, 수업 안 하고 싶다, 이제 이런 생각이 가끔 드실 때가 있을 텐데요. 왜냐하면 이게 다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스트레스가 없을 수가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좋아하는 원예를 가지고 일을 한다고는 하지만 원예 때문에 사실은 스트레스를 받는 경우도 많잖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는 저희가 원예로 받은 스트레스를 원예로 풀 수는 없으니 저는 바로 이 컬러 테라피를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그 추천드릴 컬러는 마젠타 컬러입니다. 이 마젠타 컬러는요, 이런 꽃자주색부터 이런 와인색을 좀 아우르는 그런 컬러라고 볼 수 있어요. 이름도 되게 예뻐요. 신이 내린 사랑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어, 저희가 사실은 남들을 너무 생각하다 보니까 나는 좀 소홀해지고, 그러다 보니까 나 자신이 없어지는 것 같고 하잖아요. 그때 이 마젠타 컬러는요, 나 자신을 다시금 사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번아웃이 오면은 아, 내가 어떻게 해결할 수 없으니 누군가가 날 좀 도와줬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이 마젠타 컬러는 딱 그 제 손을 잡아줘요. 그러면서 힘내라고, 네가 너를 챙겨야지 누구를 챙기냐 하면서 바로 나 자신을 더 챙기고 더 사랑할 수 있도록 막 이끌어주는 그런 컬러예요. 그래서 이 컬러로, 어, 내 자신을 좀 더 채우고 또 나를 좀 더 이렇게 힐링을 하게 냅두면은 이 어느 순간 번아웃돼서 아무것도 하기 싫어졌던 감정들이 다시 쓱 내려가고 뭔가 새로운 에너지가 싹 올라와요. 그래서 그런 경험을 하시게 될 텐데 이 마젠타 컬러를 활용하시는 방법은 굉장히 쉽습니다.
의상이나 그러니까 본인의 곁에 두시면 돼요. 뭐 의상으로 마젠타 컬러를 선택하셔도 되고, 가방이나 아니면 뭐 신발, 아니면 뭐 액세서리 소품 같은 걸로 준비를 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꽃자주색이나 이런 와인색도 좋아요. 우리 원예치료사분들 이 마젠타 컬러를 곁에 두시고 좀 많은 힘을 받으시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을 먼저 챙겨야지 남들을 챙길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자신을 먼저 챙기고 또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사랑하면서 다른 사람들한테도 그 큰 사랑을 나눠드리고 하는 작업을 통해서 우리 원예치료사분들이 활동하시는 모든 장소에서 긍정의 에너지, 또 행복의 에너지가 넘쳐나기를 기원하겠습니다.